네, 안녕하세요. 1월 29일. 네, 장 초반에는 흐름이 좋았는데, 네, 일단 이번 주 제가 봤을 때는 FOMC 때문에 조금 그렇지 않을까 싶네요. 일단 대부분 오늘 제약바이오가 장 초반에 좋았다, 그죠? 제약바이오가 거의 다 빠졌고, 3반은 네, 우시 이슈상으로 좀 올랐다라고 봐야 되겠죠. 우시에 따른 약간 반사이익 부분에 올랐고, 또 우리 국내 쪽 약간 CMO, 약간 바이넥스도 아마 그 부분 때문에 오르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뭐 제약바이오, 성장주, 네이버도 2%대, 카카오도 2%대 대부분 다 빠졌습니다. 반도체 쪽도 그죠? 소부장 쪽은 또 빠졌고, 에코프로 그룹주가 6%, 2%대에서 많이 빠졌던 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일단 우리 한국 시간으로는 2월 1일 새벽입니다. 2월 1일 새벽인데 그때 이제 금리 부분, 파월 발언 부분 봐야 될 듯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일단 HLB 일단 위험 신호가 나왔습니다. 일단 고점 신호가 나왔는데요. 일단 그래도 여전히 조금 일단 흐름 자체는 좋은 부분인데 여하튼 고점 신호, 1차 고점 신호는 나왔다라는 부분. 제가 장중에 이제 67,000원 라인대를 말씀드렸는데 그거 무너지면서 바로 조금 많이 빠졌던 부분이었는데요. 일단 5일선 깨지지 않았고 일단 조금 더 봐야 될 듯 합니다. 확실한 또 방향성에 대한 부분은 코스피가 0.89% 네, 빨간불이고 코스닥은 마이너스 2%대, 요거 에코프로 그룹주 때문에 조금 많이 코스닥 지수가 급락을 했고요. 현재 미선물 3대 지수, 네, 나스닥 선물만 강보합이고 다우랑 S&P 500 약보합, 네, 큰 의미 없습니다. 3월 미금리나 물 건너갈까 해서 다시 파월의 입에 쏠린 눈이다 라고 하는데, 일단 시장에서는 매파적 발언, 네, 그죠, 조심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3월달 금리 동결 가능성 시장은 반반, 동결이냐 인하냐, 전문가들은 5월 이후에나 시작이 될 것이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 FOMC 부분 요것 때문에 미리 조금, 네, 저는 오늘 시장은 좀 이것 때문으로 보고 있는 상황이고요. 3월달 기준금리 가능성 반반으로 보고 있지만 상반기 인하 가능성은 희박하다는 의견이 대세 부분. 곧 개최하는 1월 FOMC에서 시장 과열을 막기 위해 다소 매파적인 발언들이 나올 것이다 라는 예상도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1월 FOMC에서 기준금리 인하 가능성은 49%대, 동결 가능성은 50%, 반반입니다. 하여튼 일단 1월 달에는 그죠. 그래도 동결 가능성이 조금 더 많긴 한데, 증권가에서는 본격적인 인하 5월 이후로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사주 많다, 뭐 SK 이마트 왜 뛰나 했더니 뭐 정부 대책 기대감이다 라고 하는데요. 일단 오늘 뭐 많이 올랐던 모양입니다. 근데 이마트는 그죠? 또 저것 때문에 또 많이 올랐죠. 그 규제. 네. 아무튼 뭐 정부에서 일단 자사주 뭐 소각에 대한 부분을 조금 의무화한다라는 이런 조금 개선 방안이 검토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일단 약간 자사주를 많이 가지고 있는 쪽이 오늘 뭐 좋았다라고 하는데요. 우리 뭐 셀트리온은 뭐 자사주 쪽이 뭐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뭐 한 5%대에 해당되는 상황인데, 아무튼 요거 영향 좀 받아서 네, 올해도 물론 이제 1월 12일 날인가요? 아무튼 뭐 실질적인 자사주 소각 230만 주가 나왔지만 대략 한 1200만 주 쌓여있는 부분 또 소각 좀 해줬으면 좋겠네요. 다시 80만원 찍었다. 최고가는 시간 문제, 뭐 삼바 주가도 축보 쓸까라고 하는데, 일단 삼바가 그죠? 오늘 3%대 80만원 딱 네, 종가상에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일단 중국 내 우시 미중 간의 분쟁 부분이다 라고 보시면 될 듯 하고요. 우시에 따른 내 반사이익 네, 볼 수 있는 상황입니다. 이번 법안 발의 반사이익 기대로 삼바에 대한 투자 심리는 일부 개선이 될 것이다. 미중 갈등이 지속될 경우 CDMO 시장을 넘어 중국 기업들이 미국에 판매하는 바이오시밀러 의약품까지 한국 제품이 대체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하면서 뭐 셀트리온, SK바이오팜 등을 뭐 약간 또 수혜주를 보고 있긴 한데, 이거는 일단은 시장 조금 더 봐야 될 듯 합니다. 셀트리온 바이오시밀러 미국 진출 속도 낸다 해서 내년까지 5개 추가 출시, 뭐 다 알고 있는 내용인데요. 여기에서 이게 조금 잘못된 부분입니다. 통합 셀트리온 출범 올해에서 뭐 올해만 3개를 상품하겠다라고 해서 네, 골다공증, 약간 졸레어 부분이죠. 안과질환 황반변성, 아일리아 쪽에 대한 부분인데, 일단은 뭐 올해 약간 3개 정도, 뭐 3개 정도 뭐 출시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일단 그 부분은 조금 약간 잘못된 부분입니다. 우리 골다공증 치료제, 아무튼 네, 프롤리아, 네, 프롤리아, 아일리아 안과질환 스텔라라 부분인데, 그죠? 스텔라라 쪽에 대한 부분은 요거는 미국 시장에 대한 부분은 2025년 3월이고, 아일리아 쪽에 대한 부분은 지금 특허 문제로 이게 또 올해 될 수 있을지 내년으로 될지, 그리고 약간 프롤리아 쪽에 대한 부분은 이제 하반기쯤에 그냥 허가가 나오는 부분, 출시 부분은 올해는 조금 더 어렵지 않을까 싶네요. 그래서 여하튼 가능성으로 굳이 따진다라고 하면 네, 약간 프롤리아랑 아일리아 쪽, 미국 쪽은 스텔라라는 이제 유럽 쪽에 가능한 부분이고, 일단 프롤리아도 잘하면 유럽 쪽에 뭐 가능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증시 현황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코스피 0.89% 상승한 2500 딱 걸쳐서 마무리되었네요. 양봉으로 마무리되었고 장중에 고가가 1.55%대까지 급등을 했었는데 빠져서 마무리되었고요. 코스닥 마이너스 2.16, 네, 약간 장대 음봉. 일단 전일의 양봉을 음봉으로 감싸버렸습니다. 그래서 일단 시장은 제가 봐서는 아무튼 FOMC 쪽으로 보고 있고요. 아시아 증시는 중국만 빠지고 일본, 홍콩, 대만 모두 상승이고 환율은 약보합에서 마무리되었습니다. 수급 현황, 코스피 쪽으로는 개인만 매도세가 나왔고요. 7,200억대, 외인이 5,400억, 기관이 2,100억 샀는데 요 외인 5,400억 중에서 삼성전자 쪽으로 거의 2,100억대, 거의 뭐 절반 가까이 매수세가 들어왔습니다. 코스닥 쪽은 개인만 5,100억, 외인 기관 양 매도, 아무튼 지수는 급락해서 마무리되었고, 코스피 시가총액 상위, 일단 코스피 쪽으로는 그죠, 2차전지 쪽이 그나마 조금 좋았죠, 그죠. LG화학 2%대, 삼성 SDI 5%, 현대차 그룹주가 좋았고, 삼바 부분 그래서 좋았는데 뭐 포스코 홀딩스도 2% 또 올렸고, 그죠. 반대로 코스닥 쪽의 2차전지는 에코프로 BM 6%대 급락, 에코프로 2%대, LNF도 많이 빠졌고요. 물론 LNF는 이제 코스피로 넘어간 부분이고, 엔켐이 또 급등했네요. 25%대. 그리고 아무튼 뭐 셀트리온 제약은 강보합이고 셀트리온은 약보합에서 마무리가 되었고요. 반도체 소부장 같이 빠졌죠. 그래서 일단은 2차 전지랑 반도체 소부장 그리고 웬만한 종목들 대부분 조금 하락 하면서 코스닥 지수가 급락해서 마무리되었고요. 코스피 의약품 1.29, 뭐 삼바 영향, 코스닥 제약은 0.31, 제약바이오 장초에는 좋았는데 그죠? 다 음봉으로 전환이 되었습니다. 셀트리온도 장 초반에는 좋았는데 마찬가지죠. 정강후약으로 마무리되었고요. 0.27% 하락한 18만 1,700원, 네, 거래량 74만 주에 193%대. 요 장 초반 영향, 네, 거래량이 좀 나왔고, 시가가 강보합, 고가가 18만 7,500원, 2.91, 네, 저가가 마이너스 0.27, 저가가 일단 종가가 저가로 마무리되었고요. 다행히 18만원대는 지켰습니다. DB검토 쪽에서 2,000주 매도, 공매도 수량 780주의 의미였고, 그죠? 윗꼬리가 조금 달린 음봉, 일단은 5일선 딱 걸치면서 여하튼 저점 고점은 높여갔습니다. 네, 저점 고점은 높여갔는데, 여하튼 셀트리온요 상단 박스권 가격이 18만 8,500원, 하단 18만원대 이렇게 보여야 될 듯 합니다. 수급 현황, 네, 기관만 샀고요. 7만 1,000주 6일 연속. 요 외인 매도세가 멈춰야 되는데 전체적으로 다 팔았습니다. 네, 개인 5만 1,000주, 기관 18,000주 매도세가 나왔고, 연기금 뭐 오늘도 대량 매수 6일 연속 2만 3,000주 매수했습니다.
삼바도 매수했는지 한번 볼까요? 삼바 4,000주가량 샀네요. 셀트리온 제약 0.76% 상승한 105,800원에 마무리되었고요. 거래량 79만 8천주에 255%대, 시가가 3%대 갭, 고가가 7% 급등 11만 2,900원, 저가가 마이너스 0.95. 일단은 제약 같은 경우에는 그죠? 요 1월 23일 고점 11만 2,400원을 넘겼죠. 그래서 일단 셀트리온보다 조금 더 좋은 차트, 네, 저점 고점 높여가면서 21선 근처에서 목으로 마무리되었고요. 공매도 수량 970주, 수급은 개인만 샀습니다. 36,000주, 외인 33,000주, 기관 4,900주, 외인의 매도세가 문제입니다. 여하튼 연기금은 8,900주가량 샀네요. 전체적으로 연기금은 그죠. 셀트리온도 그렇고 제약도 그렇고 계속 지금 비중을 늘려가고 있습니다. 지금 뭐 연기금 예상 비율 5.4%대 최저치 수준이니까 연기금은 앞으로도 계속 살 가능성이 훨씬 더 많이 있는 상황이고요. 오늘 HLB 1차 고점 신호가 나왔습니다. 네. 일단은 5일선까지는 빠지면서 지지는 해줬죠. 거의 비슷하게 빠지면서 그죠. 일단은 3일선을 보시던지 아니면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일단 67,000원대 부분을 제가 아까 장중에 잠깐 말씀을 드렸습니다. 요 67,000원대부터 3분봉상 장대 음봉이 나왔죠. 그래서 빠짐으로써 빠졌다가 67,000원 근처까지 올라가지도 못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제 단기로 정말 보실 분들은 67,000원을 보시던지 지금은 1차 고점 신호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에 대한 방향성은 또 봐야 될 듯한데 뭐 그동안 또 많이 올랐다라고 또 말씀을 드렸던 상황이고 그죠. 네. 42,000원대에서 72,000원대, 그러면 단순하게 한 중간 정도 값을 한번 볼까요? 거기까지 꼭 조정이 나온다라는 의미는 아니고 한 중간 정도 한 57,000원 라인대가 되네요. 57,000원, 58,000원 라인대. 네, 아무튼 1차 고점 신호로 나왔으니까 조심해야 될 부분이고요. 아무튼 뭐 오늘 제약바이오 다 빠지면서 알테오젠도 2%대, 레고캠 3%대 해서 하락 마무리되었습니다. 일단 이제 2월 2일 날 우리 새벽에 발표될 FOMC 고 부분. 네. 하여튼 1월 29일, 네, 고생들 많이 하셨습니다.